슛! 타이밍 좋았죠? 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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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푹. 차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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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렷.
영광을 위해
어? 너 일로 와봐. 일단 와봐. 무작위 둘에서 공속, 공속? 마관 치명타. 뭐 나쁘지 않네요.
파란 속도다.
<laughs> 이런 씨발. 잠깐만, 암베사? 골드? 미치광이 모자장수? 야야, 병사로도 이거 투표하자. 병사 투표. 이게 병사 투표거든요. 병사도 인권이 있다. 야, 이거 얘 뭐 선마임? W 선마겠지? 볼. 슛. 아, 이게 아닌데. E 먼저 하고인가? 어, 이거구나. E 먼저 하고구나. 오케이. 내가 아지를 해본 적이 없어가. 오? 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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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겨줘. 제발. 제발 이긴다고 해주라. 어? 나이스. 아, 나이스. 미치광이 모자장수와 흑강철 발톱의 시너지 나쁘지 않다고 보거든요. 주사위 무조건 아낍시다. 나쁘지 않겠지. 신기루검 워윅 혹시 Q도 되나 이거? Q가 돌진 판정인가 저게? Good. 자, 습관성 뒷무빙. 습관성 뒷무빙. 아, 야, 너 한번 전 거 같은데 어떻게? 둘 들어가. 그렇지. 아, 이게 안 되겠다. 어쩔 수가 없어. 바드가 여기서 진짜 똥챔이야. 야, 내가 꼭 미치광이 모자장수 찾아볼게. 나만 믿어. 사실 나도 잘 믿진 않아. 얘 뭐 먼저 갑니까? 내셔? 내셔 먼저인가 무조건? 그러니까 미치광이 모자장수가 뜬다는 가정하에 치감을 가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래도 내셔는 가야겠지. 어이, good.
아, 응? 아이, 씨발! 아, EQ가 안 됐어. 그냥 난 QE 해야겠다. 우리 진짜 쉽지 않아. 어, 양손잡이다. 오케이. 모자장수 먼저죠, 그래서.
공격!
오, 나이스. 양손잡이. 오, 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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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푹. 아, 이겼다! 아, 역시 말뚝딜이야. 말뚝딜이 최고야. 괜히 이 어줍잖게 막 스킬 뭐 하고 할 생각하지 마. 말뚝딜해. 특히 숙련도가 없다. 말뚝딜 만한 게 없습니다. 자, 모자장수. 모자장수. 또, 아, 해트트릭. 아, 모, 자, 장. 아, 야, 이거 해트트릭을 먹는다? 2배, 3배를 사실 먹는 게 맞거든요. 아, 야, 씨발. 해트트릭아, 미안. 내 다음에 꼭 그래. 미안해, 미안해. 슛!
결투 시작!
그냥 냅다 박아도 되는 거 아니냐? 푹, 푹. 어? 개센데? 아이씨, 이거 모피업 떴어야 되는데, 이거. 조금 슬프구만. 체력 크게 하겠습니다. 아이, 너무 맛없는데 돈이라도 떴어야 되는데, 이거. 방어력 400, 마저 300, 92, 내셔도 131. 보통 아니야, 진짜. 아, 해트트릭아 미안해.
교전 시작!
야, 이건. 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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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푹. 그냥 푹푹하면 된대? 이거 캠 켜도 되겠는데요? 고귀한 교황의 정체는 모자장수였습니다. 모자장수 생활을 시작하고 나의 성공 생활 시작됐다. 어? 아, 뭐 이것도 좋아. 강타자. 주스 압착기도 없고 어차피. 후방. 불발! 불발 좋네요. 불발도 이리 와. 아, 뭐 피업 살짝 노리고 했는데. 야, 불발도 데미지 상당하겠는데. 700이야. 네 번째 기본 공격마다. 이 맛이거든요. 진짜. 이거 하려고 내가 아레나 하거든. 아, 근데 이제 곧 있으면 얘 너프 먹어가지고 병신돼. 주스 압착기도 사라지고.
시작하세요!
아, 난 안 받아도 돼.
슛, 슛, 훅, 훅, 어? 굿! 아이씨, 뭐 얼었다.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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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강 평타가 더 센데? 미광, 방마저 300, 정능 492. 야, 이게 말이 되냐, 솔직히? 이속도 빠르고. 가자. 60개. 이 피오라가 가장 난적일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시작하세요.
어? 푹, 푹, 푹. 난적은 무슨, 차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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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렷. 아이, 씨발, 존나 행복하다, 그냥. 고귀한 교황의 정체는 모자장수였습니다. 차렷, 전부 차렷. 모피업? 돈? 모피업? 아, 돈하고 나중에 하자. 그죠? 돈하고. 야, 모를 걸 뻔. 가파주스. 이게 돈 하면 결국에 통검도 살 수 있어. 그렇게 생각하면 돼. 그죠? 어때요? 모피업이 왔나? 이거 후회할 것 같은데, 뭔가 갑자기 말 들어보니까.
전투 시작!
슛! 아임 좋았죠? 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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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푹. 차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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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렷. <laughs> 뭘 해도 돼. 뭘 해도 돼. 이쯤 되면 뭐 그냥 무적이야. 뭐 바드 없어도 됨. 아이, 또 어떻게 그렇게 말합니까? 잠깐 취소, 취소. 안 돼, 안 돼. 바드 있어야 돼. 늘어나는 팔, 소멸. 룬 요술사. 노련한 저격수. 천천히 꾸준히. 소멸하겠습니다. 무적이 둘! 불굴 체력. 모자장수 C. C는 반말이고, 임마. 으! 반말, 반말. 차렷, 차렷, 차렷. 차렷, 차렷, 차렷. 이게 모자장수거든요. 서렌 쳐라. 이 녀석들아. 아, 나가지마, 나가지마. 잠깐만. 안 돼, 나가면 안 돼. 방어력 900. 주문력 1200. 아, 재밌다, 근데. 야, 불발이 지려. 불발에 AP 개수 있어가지고, 불발이 <laughs> 1245임. 이게 말이 되냐? 뭐로 왜 함? 뭐로 왜 합니까, 진짜? 어? 정능 1000, 방마저 700, 강인함 91, 이속. 강인함이 사기야, 강인함이 이게. 진짜 바로 풀려가지고. 웃, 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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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훅. 오호. 너네 다 물어?
<laughs> 고귀한 교황의 정체는 모자장수였습니다. <laughs> 야, 이 아지르 춤추고 있는 거 봐. 머리가 안 보여. 너프 해야 돼. 너프 해야 되는 게 맞아. 근데 너프 되기 전까지 즐기자고. 재밌게. 양손잡이가 달달했어요. 솔직히 양손잡이 하나만으로도 1등 증강이야, 아지르한테. 근데 고귀한 교황 못하잖아. 아지르 할지 모르잖아. 아지르 열판도 안 해봤거든. 그러면 체급이 미치광이 모자장수. 베이크 두 명 와도 주스 압착기 모자장수는 못 이김? 그런 것 같긴 해. 그러니까 항상 말하지만 풀투지 세트 제외하고는 방법 없습니다. 풀투지 세트.